MBTI 유형별 플러팅 시리즈. 오늘은 ENTJ를 유혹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가 기질이 강한 ENTJ는 연애에 있어서도 강력한 리더십을 보이는 유형인데요. 강력한 리더십을 보이는 이들은 과연 어떤 이상형과 연애 스타일을 추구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NTJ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ENTJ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에 대해 알아봐야 되겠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외모보다는 대화, 인성, 미래 비전이 뛰어난 사람을 좋아합니다. 다시 말하면 발전성이 뛰어나고 현실적인 이야기에 진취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에게 끌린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당연히 게으르거나 계획적이지 못한 사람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 게 좋겠죠? 두 번째, 돌려 말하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사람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ENTJ 역시 자신의 감정에 확신을 갖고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역시 그래주길 원하고 그런 사람에게 매력을 느낀다고 하네요. 의견이 모호하거나 감정 표현이 서툰 사람보다는 자신의 의견과 감정을 당당하게 어필할 수 있는 사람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세 번째, 본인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자기와 같이 자기 개발을 끊임없이 하고 성장을 추구하는 사람을 좋아하고요. 외면과 내면을 성장시키고 관리하려는 태도를 보여주는 건 정말 좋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립니다. 겁먹고 주저앉은 사람의 태도는 이해하지 못하고 어느새 답답함을 느끼는데 상대가 알아서 잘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매력적으로 느낄 것입니다. 네 번째, 자신과 자신의 계획을 존중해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리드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자기보다 더 외향성이 강한 상대를 선호하진 않습니다. 똑똑하며 대화가 잘 통하고 자신의 리더십을 잘 따라주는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고요. 거기에 ENTJ를 그대로 바라봐주고 리액션만 잘해줘도 호감도는 급상승할 것입니다. 이제까지 ENTJ가 좋아하는 사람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본격적으로 ENTJ를 유혹하기 위한 포인트를 알고 있다면 더욱 도움이 되겠죠? ENTJ가 강력한 에너지를 느끼는 5가지 포인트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러한 포인트를 자극해서 유혹할 수 있는 팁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자신을 인정해준다고 느껴지는 순간, 이들은 인기가 많은 것보다 능력이 좋다고 인정받는 것에서 행복감을 느끼는데요. 만약 ENTJ를 마음에 두고 있다면 이들에게 호감 표현을 많이 하기보다 인정하는 표현을 많이 해주는 게 이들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준다는 사실을 염두해야 합니다. 그리고 ENTJ가 업무적인 성과를 냈거나 성장함이 보였을 때 주저하지 말고 칭찬과 인정을 해준다면 당신에게 오랫동안 고마운 마음을 갖겠죠? 자신의 분야에서 능력을 보여주는 순간 ENTJ들은 일반적으로 자신의 기준에서 봤을 때 일을 효율적으로 잘한다고 느껴지는 사람이 많지 않은데요. 그러나 만약 당신에게 업무적인 능력으로 감동을 받았다면 배울 점이 있다고 느끼고 당신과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당신에게 정말 큰 매력을 느꼈을 것이고요. 본업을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ENTJ를 꼬실 수 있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도전적인 에너지가 자극되는 순간 취미를 시작하더라도 항상 목표의식을 갖고 도전하는 이들은 자신처럼 에너지가 강한 상대를 만났을 때 매력을 느끼는데요. 그리고 함께 도전할 것들에 대해 계획을 세우고 전략을 짜기 시작합니다. 끊임없이 에너지가 생성되는 이들이기에 이런 에너지에 동참할 수 있는 사람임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좋겠네요. ENTJ의 취미에 같이 도전하거나 함께 다른 것에 도전하자고 먼저 제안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 순간 깔끔, 단정, 확실, 정리와 같은 단어들을 선호하는 이들이기에 모호한 표현보다는 분명한 감정 표현이 잘 통합니다. 또한 자신의 주변 환경과 스스로 일정 등을 잘 관리하고 깔끔하다는 이미지를 준다면 ENTJ는 당신에게 강력한 매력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자신을 통제하지 않을 것임을 직감한 순간 이들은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통제하면서 전략적으로 목표를 이뤄나가는 것에 짜릿함을 느낍니다. 그런데 반대로 타인, 상황에 의해 통제당하는 것은 조금도 견디지 못하는 유형이니 명심해야겠죠. 문제가 있거나 그것을 자신이 느낀다면 알아서 잘할 사람들이기에 이들을 통제하려고 들지 않는 편이 훨씬 유리합니다. 이제까지 ENTJ를 유혹하기 위한 정보를 살펴보았는데요. ENTJ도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아는 것도 중요하겠죠? 연애 역시 투자의 하나라고 생각하는 ENTJ와 좋은 관계로 발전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플러팅의 신호 세 가지도 정리해보겠습니다. ENTJ는 인간관계에서 표면적인 공감 이외에는 타인에 대한 감정, 일상에 대해 전혀 무관심합니다. 그러한 이들이 누군가에게 친절함을 베풀고 있다면 그것은 상대에 대한 호감이 강력하다는 증거겠죠. 내 사람이라고 생각이 든 이들에게는 진심으로 공감을 해주고 무조건 편을 들어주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ENTJ는 흔히들 자기 사람에 대한 기준이 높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 높은 기준 안에 들어온 사람에게는 자신의 인간관계 에너지 중 99%를 쓸 정도로 관계에 대한 기준이 높습니다. 그래서 호불호가 강하고 자기 주장이 분명해서 손절이나 거절도 잘하는 유형 중 하나고요. 이렇게 선이 철저하고 단호한 이들이 먼저 약속을 잡고 시간을 들인다는 것은 분명한 호감 신호입니다. 대개 ENTJ들은 어떤 의사결정 상황이든 자신들이 독단적으로 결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비판적이고 냉담한 태도로 다른 사람에게 공격적인 태도를 보일 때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ENTJ가 결정권을 포기했다면 그러한 상황에서 본인이 좋아하는 상대에게 그것을 양보했을 확률이 99%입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ENTJ와 연애가 멀지 않았다면 ENTJ와 연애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 알고 있는 것도 좋겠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과 에너지를 뺏어간다는 느낌을 주지 않도록 주의할 것. 약속 시간을 어기거나 고민에 대한 해결책이나 조언을 줬음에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등의 행동이 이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네요. 함께하면서 공유한 시간 자체가 아깝다고 느껴지는 경우가 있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한다고 느껴지면 곧바로 그 부분을 차단하려고 하는 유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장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논리적이고 객관적인 사고력을 보여줄 것. 이들은 애매모호한 것보다 논리적이고 정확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떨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면 호감을 느끼지 못하겠죠? 표현이나 약속이나 메뉴를 정할 때 자신의 의사표현을 논리적으로 명확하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비효율적이거나 앞뒤가 불분명한 상황도 싫어하기에 말과 행동이 일치할 수 있도록 신경 쓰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 비전과 목표 없는 모습은 절대 금물. 꼭 자신과 같은 목표가 아니더라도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당연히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전략을 세우거나 비전을 구체화시키는 것에서 희열감을 느끼고요. 그런데 상대가 미래에 대해서 구체적인 목표나 의지가 없다고 느껴진다면 이성적인 매력이 조금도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네 번째, 결단력이 없는 모습은 넣어둘 것. ENTJ는 자기만의 논리와 사고를 바탕으로 결정을 하고 추진하는 성향이 강한 유형입니다. 이들에게 있어 의존적이고 결단력도 없으면서 선택한 것에 있어서도 하는 듯 마는 듯한 태도는 매력이 없다고 느끼는 건 당연하고 친구로도 두지 않을 가능성이 높겠죠? ENTJ만큼은 아니더라도 상당한 에너지와 강력한 추진력이 있는 것에 매력을 느끼니 명심하시고요. 이제까지 ENTJ와 연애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ENTJ에게 호감을 사기 위해 선물을 준비하는 사람을 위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ENTJ는 매사에 기록하기를 좋아하고 정리하는 것을 즐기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선물을 한다면 좋아할 겁니다. 그리고 시간 관리에 철저한 사람들이 많은데요. 자기에게 최적인 낮잠 시간은 어느 정도인지, 회사까지 몇 분이 걸리는지 등 다양한 시간들을 체크하고 이를 토대로 계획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이렇게 철저한 이들을 위해 플래너나 다이어리, 그리고 문구 관련 용품들을 선물한다면 의미 있고 유용한 선물이 될 것 같네요. 그 밖에도 함께 양질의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면서 취향과 맞는 장소를 찾는 것도 좋습니다. 맞춤형, 최적화가 곁들여진 선물은 더욱 좋기 때문에 주문 제작 선물도 좋고요. 서로의 진심과 성향을 온전히 바라봐주며 이들과 연애를 하게 된다면 사랑과 성장을 둘 다 200%의 효율로 잡을 수 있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까지 ENTJ를 유혹하기 위한 정보들을 살펴봤는데요. 어느 유형이든 마찬가지이지만 ENTJ 유형의 사람들도 각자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그들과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상황에 맞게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